매일 예술은 디자인, 건축, 공예와 같이 기능이 포함된 영역과 감상 가치에 중점을 두고 있는 순수미술, 그 두 경계에 위치한 총 열세 점의 작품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전시에 참여한 권중모, 이슬기, 임정주, 황형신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거나 개념과 방법론을 차용하면서 작업하는 작가입니다. 이번 전시는 쓸모와 감상 측면이라는 상반된 영역을 참조하는 동시대 오브제가 만들어내는 관람객의 경험적인 측면에 집중합니다. 권중모 작가는 전통 소재를 사용하여 동시대적으로 재해석한 조명을 만드는 디자이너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오칠과 다양한 한지접기 방식을 조합하여 미세한 빛의 영역을 보여주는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창 시리즈, 뉴 웨이브 시리즈 조형에서는 한옥 창호라는 건축적 요소를 작품으로 풀어냈습니다. 뉴 책계 시리즈에서는 책을 보관하였던 전통 가구 책회를 재해석하였습니다. 이슬기 작가는 일상생활과 관련된 국내외 전통 공예와 구술 문화를 동시대 미술로 재해석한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작품은 기하학적인 문양에 한국의 전통 색상으로 이루어져 색면화를 닮아 있습니다. 문양은 속담이 유쾌하게 해석되어 있는데 이불이라는 지극히 개인적인 공간에 속담이라는 공동체 의식을 담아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활짝 웃고 있는 듯한 유박장대소, 학의 부리와 긴 목이 인상적인 유학수고대, 바로 뛰어오를 수 있을 듯한 동세가 엿보이는 유움츠리는 개구리, 잘 익은 수박의 형태가 바로 연상되는 유수박 겉핥기 네 점의 신작을 선보입니다. 임정주 작가는 사물의 기능에 관한 관심을 다양한 조형으로 풀어내는 현대미술 작가이자 다양한 기물, 가구 등을 제작하는 디자이너입니다. 사물의 기능과 목적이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사용자에게 달려있다는 생각을 Non-Eloquent 시리즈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목재, 콘크리트, 오석, 에프알피라는 다양한 재료로 구성한 이십 점의 Non-Eloquent 무리를 통해 이번 전시에서도 관람객에게 대상의 쓰임을 상상하도록 제안합니다.
아름다운 곡선미의 움직이는 조각이자 움직이는 벤치로도 기능하는 구잔상. 작가 특유의 다양한 형태의 조형물을 조합하여 남서울미술관의 건축 공간을 새롭게 해석한 토템을 위한 논 엘로퀀트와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황형신 작가는 금속, 나무 등 다양한 소재를 사용하여 쌓기라는 방식으로 특유의 기하학적인 조형미를 드러내는 작업을 합니다. 대표적 작품인 레이어드 연작에서는 유년 시절 건물이 끊임없이 생기고 사라지는 도시에 대한 기억을 풀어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단위들이 모여 군집을 이루는 견고한 조형의 레이어드 스틸을 선보입니다. 어디에 앉더라도 시야를 가리지 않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으며 많은 이들이 함께 앉아 쉴 수 있는 가구로도 기능합니다. 매일 예술은 일상에서 창의적으로 생활 환경을 감각하는 방법을 발견하는 가능성을 모색해 보고자 합니다. 전시를 보시고 생활로 돌아가 여러분 주변의 감각을 열고 다양한 조형적 의미를 찾아본다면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매일 예술을 발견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